자, 어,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어, 저 영감탱이가 이제 드디어 돈 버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그러실 것 같은데, 돈 버는 법은 스폰서 분들에게 배우세요. 배우고, 경제발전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경제발전, 사회발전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나요? 어, 안들어보셨나 안 뉴스에서 계속 얘기하는데 아무 관심이 없겠죠. 연속, 연속국만 보시더라고요. <laughs> 경제발전은 한마디로 내 주머니가 두툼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애터미에서 죽어라고, 죽어라고 3년 하면 두, 대부분은 주머니 두툼해져요. 그런데 주머니가 두툼해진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격이 좋아지나요? 천만의 말씀이 안 좋아져요. you're a person who is a person who is a person who is a person who is a p e r 데 대부분의 경우 경제발전 은 투자 그리고 기술개발을 하면 돼요. n 데 사회 발전은 그렇게 그렇게 빠른 시간 s a person who 경제발전이 이 수준에 있어 이거 이코나믹 디벨로먼트죠 근데 사회발전이 소셜 디벨로먼트가 이렇게 돼 있으면 예를 들면 이거예요 에, 며칠 전에 이, 출근하려고 차를 타고 오는데 멋떨어진 아우디를 타고 앞에 쭉 가더라고요 그런데 이 새끼가 <laughs> 창문을 쑹 열더니 담배 공차를 턱 버리는 깜짝 놀랐지. 내차 유창에 리 부딪히니까. 이게 뭐예요? 자, 그 사람은 경제적으로는 아우디를 타고 다닐 만큼의 경제력이 있는데 그 사람의 인격 의 정도는 그걸 타서는 안 돼요. 뭘 타고 다녀야 돼? 스카이콩콩을 타고 다니거나 자전거를 타고 다니거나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그게 사회발전이에요. 그게 사회발전. 사회 그러니까. 주머니만 두툼해진다고 그 나라가 선진국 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안 돼요. 약자에게 가장 큰 배려를 하는 사회, 이게 선진국이거든요. 약자에게 가장 큰 배려를 하는 사회, 그게 정의론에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경제가 주머니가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따라 올라오면 지금까지 역사 발전, 경제 발전, 역사를 보면 이 경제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요. 그런데. 경제가 이정도 수준인데 이게 따라오지 못하면 요놈의 것이 한참을 이렇게 떨어져 민도가 따라가지를 못하니 경제가 밑으로 떨어져 버려 마찬가지로 아무리 에트미에서 스타 마스터 되고 로얄 마스터 돼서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이게 따라오지 못하면 조직이 무너지면서 이게 내려와 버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 신사도 교육을 하는 겁니다 세상의 흐름을 알고 자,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laughs> 자, The Age of Uncertainty, 불확실성 시대 이 말은 하버드 대학의 갈브레이스 교수가 1977년에 한 말이에요 이때도 불확실성 시대라고 했는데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는 이 시기는 정말 불확실성 시대예요 제리비 리프크니는 저명한 학자가 있죠 노동의 종말, 다시 말하면 현재 직업은 없어질 것이다 우리 지금 관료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직업의 절반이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 후손들은 우리가 하지 않은 일을 하고 살 것이다 은행의 지점이 지금 몇 개씩 없어져요? 1년에? 100개씩 없어지죠 어그제 제가 거래하는 은행에 갔다 왔는데 어이, 은행에 사람이 많이 앉아 있어야 되는데 여자 둘 남자 하나 앉아있어? 사람이 없어. 그리고 거기에 통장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나 같은 영감하고 할매들밖에 없어. 암만 말해도 못 알아듣는. 우리나라 금융거래95% 이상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은행이 지점을 두, 놓아야 할 필요가 없어요. 응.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철밥통일을 하겠던 은행도 그렇게 된다. 거의 대부분의 직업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응. 변화입니다. 변화. 이 시기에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유비 무한이라는 말이죠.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가난뱅으로살 확률이 많다. 자 다음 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집어넣은 건데 세미나 참석자들이 갖는 세 가지 의문. 이 사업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다시 말하면 내가 노력한 대로 거둘 수 있느냐. 요거 확인해 보세요. 음? 그 다음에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느냐. 왜냐면 나는 지금까지 공직만 했다. 나는 지금까지 교사 바로 한 30년 했다. 나는 물건을 팔아본 적이 없다. 나는 농사만 지었다. 난 자영업만 했다. 이런 분들도 성공할 수 있느냐? 라인 미팅을 할때 한번 살펴보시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가? 이것도 이제 이걸 배워가는중이에요 지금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가? 자, 이 사람은 나폴레옹 힐이라는 사람인데, 성공하게 아주 고전을 쓴 사람입니다. 더 음, 로우벅스의 성공의 법칙이라는 책을 썼고 우리 사회에또 다시 번역이 나왔죠. 싱크핸드 어, 그로우리치라고 다시 만들어서 나왔어요. 그런데 그책 제목대로 싱크핸드 그로우리치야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될 것이다. 내가 부자가 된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될 것이다. 그책 제목이에요. 애터미 사업이 성공하려면 애터미 프로가 돼야 돼요. 어, 프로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일을 좋아해야 돼요. 두 번째는 좋아한다고 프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저 야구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프로가 못 돼. 요 왜? 잘 하지를 못 해, 제가. 어. 그런데 잘하고 좋아하려면 이게 보람이 있어야 돼요. 보람이 없는 일을 오래 못 합니다. 보람. 그 다음에 그거 오래 하려면 아무리 보람이 있어도 소득 없으면 안 돼요. 주머니가 통통 비는데 어떻게 오래 가냐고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은 어떻게 해야 돼? 보람 있게 해야 되고 소득이 있어야 돼. 소득이 애터미 사업은 글로벌 빅 비즈니스입니다. 이거 결코 스몰 비즈니스 아니에요. 어떻게 월 소득 5천만 원이 어떻게 스몰 비즈니스빅 비즈니스인데 왜 이걸 하찮은 사업으로 생각하느냐? 공짜로 하니까. 네, 공짜로 하니까 진입비가 없어요. 이게 진입비가 없는 유일한 회사는. 틈이라는 회사예요 그러면 이게 빅 비즈니스에 성공하려면요 공짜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공짜 절대로 없습니다 세 가지 공부를 해야 돼. n 리 공부 쿨 t s n 이 이성입니다. 로 u 스 i n e s s It's not a big b 그리고 몸 공부, 몸으로 직접 움직여야 돼이세 개가 다 합해서 에토스 s not a big b u s i n e s 자 그러면 애터미 사업에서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가 하는 것에 가장 기초적인 방법입니다. 같이 해야 돼요. 나 혼자 독불장군은 절대로 성공 못 해요. 것시구진이라는 말은 시대의 발전과 함께 시대의 변화에 순응하면서 같이 같이 함께 굳자 나가자 아 같이 손잡고 가자는 거예요. 같이 손잡고 가자. 지금 드디어 4차산업혁명은 지식의 융합과 융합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서울대학이나 카이스트 융합대학원이 생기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 기계는요, 기계공학만 해가지고는 경쟁력 있는 기계를 못만나 이게. 어디, 거기 생물학도 들어가야 되고, 컴퓨터도 들어가야 되고, 인공지능도 들어가야 되고, 전자공학이 다 들어가야 돼. 화학공학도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그게 융합이 돼야 돼. 그게 바로 여시구진이에요. 손잡고 같이 가자. 제심합력이에요 하, 후한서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건 후한서 초대 황제 광무제가 한 말입니다. 어, 마음을 가지런제자입다 마음을 가지하게 해서 힘을 합하자. 그러면 여기서 슈퍼 시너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안 되면요. 독불장군은 절대로 성공 못해요. 그래서 이게 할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급장을 떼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협력해야 돼. 예를 들면. 우리 지금 요건 건물을 짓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모래와 자갈입니다. 모래와 자갈 어때요? 굉장히 단단하죠. 다시 말해 이각 개인이에 각 개인은 이렇게 강한 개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이 모래와 자갈 가지고는 고층 건물을 지울 수가 없어요. 여기에 철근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물과 시멘트가 들어가야 돼요. 철근이 조직이라면 물과 시멘트는 지식과 지의 소통입니다. 그래서 이걸 합해줘야 고층 건물이 돼요. 그래서 재심 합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스폰서와 파트너가 끈끈한 정으로 뭉쳐야 돼요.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스폰서에게 있어요. 스폰서가 다 포용해야 돼요. 포용하고 끌고 가야 되고, 파트너들에게 쓸모있는, 쓸모없는 거 말고 쓸모있는 지식과 지혜를 넣어줘야 돼요 그게 아니면 그건 스폰서가 아니에요 스폰서는 지급 남바 빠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제공 못했는데 그게 무슨 스폰서라고 그게 후원이라고 애터미 사업에 성공할 수 있는 핵심적 지식과 기초적 지식을 넣어줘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재심합력이 이렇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재심합력이 필요한 이유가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뭐 때문이냐 자 다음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각자무치란 게 뭐예요? 강한 뿔이 있는 놈은 날카로운 이빨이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은 모든 장점을 다 갖출 수 없다 고려시대 우리 유학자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날카로운 이를 가진 놈은 뿔이 없고 호랑이 뿔 달든 거 보셨어요, 혹시? 음. 강한 뿔을 가진 놈은 날카로운 이가 없다. 둘 중에 하나만 가지라, 이거야. 그 다음에, 화려한 꽃은 열매가 보잘 것이 없고, 그 대신 열매가 좋은 꽃은 꽃이 화려하지가 않아요. 호박꽃, 음. 박꽃 등등. 나는 새는 빨리 걷지 못하고, 날지 못하는 타조는 걸음이 매우 빠르다. 둘 중에 하나만 가져라. 둘 중에. 자, 그런데 우리 애터미 자기 라인 속에는 가족 라인 속에는 어때요? 별이 별 인간이 다 모여 있죠. 다시 말하면 한 인간이 모든 재능을 갖출 수 없기 때문에 그 지혜를 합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독불장군은 절대로 성공 못 한다. 자, 각자 묻히는 음, 애터미 사업에 아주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한 인간이 모든 장점을 다 가질 수 없다. 없다. 어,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어떤 개별지성도 집단지성을 능가할 수 없다요. 어떤 개별지성도 집단지성을 능가할 수 없다. 그 가장 전형적인 예가 어, 대한민국과 북한이에요. 옛날 공산주의는요, 굉장한 엘리트들이 정치를 했어요. 그렇죠? 엘리트들이 정치를 했어. 요 그러니까 의사 결정이 빠르고 뭐 일이 잘될것 같은데 안 그래요. 우리는 국민들이 투표를 해. 이 국민들 중에는 이게 이 능력 차라든가 학력 차가 구구 각각인데 그 집단지성이 개별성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재심압력의 중요성이 나오고 애터미 사업자들이 돈을 버는 이유는 집단지성 때문이에요. 자기가 똑똑해서 그렇게 된게 아닙니다. 그럼 집단 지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 주는 게 누구냐? 그게 우리도 스폰서예요. 그 사람이 자기 고집만 피우고 꼭 밴댕이 소알딱지 같은 짓만 하고 있으면 집단 지성이 나오지가 않아요. 각자 무치와 경청. 예? 생이 지지 않을 없다. 나면서 아는 자는 없다. 이건 노레에 나온 말입니다. 공장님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어떤 철학자 한 만나 이 말을 아주 금과 옥조로 생각합니다. 모든 인간은 무식하다. 왜냐하면 지가 아는 것 외에는 모르니까. 지가 아는 것밖에는 몰라요. 그런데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인간은 그 무식의 극치를 이루는 거예요. 몰라요. 자, 묻는 자는 5분간 바보가 되지만 묻지 않으면 평생 바보가 된다. 우리 격언이죠. 자, 다음. 자, 이분은, 어, 도로시린드 어, 딕스. 어, 미국에서도 맨 처음에 정신질환자를 우리나라처럼 미친 놈으로 취급해서 정신 상태가 끌러 먹은 놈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걸 도로시 린드릭스가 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도 인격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정신병 거의 모든 이름들이 린드틱스 이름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휴머니즘이에요. 휴머니즘을 하는. 뭐라고 그랬어요? 대중에게 다가가는 지름길은 그들에게 혀를 내미는 것이 아니라 귀를 내미는 것이다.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달콤한 말을 한다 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어, 싶어하는 얘기의 절반만큼도 흥미롭지 않다. 우리 동기생들이 다 손자가 있어요. 근데 새끼들이 뭐였다 하면 손자 자랑이야. 손자 자랑이야. 아, 말이야. 뭐3 개월 됐는데 글씨를 알고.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말이 있죠. 옛날에는 음, 돈 내고 자랑하라. 근데 요즘은 돈낼돈 줄테니까 나가라. 그런다 가죠. 돈 줄테니까 나가라. 왜? 듣는 사람이 입장에 사는 말이죠. 백분의 일도 흥미가 없어. 왜? 자기 머리에서는 자기 손자만 왔다 갔다 하지. 다른 손자가 세 살에 뭐삼 개월 만에 글씨를 알았는지 뭘았는지 아무 관심 없다니까요. 이 데일 카네기라고 하는 사람인데 인간관계론이라는 아주 고전 고전적인 책입니다. 2주 동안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면 남의 관심을 끌기 위해 2년 동안 노력한 것보다 더 많은 친구를 얻을 수 있다 이건 진리입니다 근데 이게 어려워요 왜? 지 말만 하라 그러거든 지 말만 음. 생명의 전화라고 들어보셨죠? 죽기 일보 직전에 전화하는 거 그때 그 생명의 전화를 받으시는 분이 TV에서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MC가 그걸 상담을 하려면 무슨 음, 자격을 갖춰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 상담하신 분이 아무 자격 없어요. 예? 네? 단지 들으면서 맞장구만 쳐주면 됩니다. 아이고 그러세요? 가슴 아프시겠어요? 그렇게 하면 이 사람 한참 전화하다가 어, 한강에서 뛰어내리려다가 안 뛰어내린대. 제가 시골에 있을 때 시골 이 부대에 근무할 때그 병원 하나가 말이에요. 엄청나게 잘돼. 엄청. 막, 인선이네야. 다른 병원은 팔이 날리고 있는데. 그래서 그 병원에 가려면은 시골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맨날 싸워, 자기가 먼저 왔다고. 그러니까 병원에서 어떤 아이들을 냈냐면은 그 건강보험증 있잖아요. 그걸 위에서 넣으면은 딱 하나가 맞게. 그럼 밑에서 꺼내면 수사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놨어. 근데 그래도 안 돼. 그 이튿날 저녁에 와가지고 넣어놓고 나가버리거든. 저도 아침에 갔다가 오후 4시에 검사를 받았어. 그렇게 밀려. 그런데 왜 그러는가. 그래서 이제 봤더니 그 원장님이 그렇게 잘해. 아무것도 아니야. 이 시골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와서 그 병원장한테 불평을 늘어놓는 거예요. 뭘. 근데 선상님, 우리 며느리가요? 오다가 얘기는 못하고 그러면 아이고, 속상하시겠네요? 그러면서 괜히 침대에 누우라고 해가지고, 그 조그마한 망치 있어요. 그걸로 탁 때리면 팔이 탁 올라가거든? 아이고, 괜찮으시네요? 응. 그리고 뭐 쓸데없이 밖에 그, 응? 자동 혈압계가 있는데 지가 이렇게 쑥쑥쑥 해가지고, 어우, 혈압이 높으시네? 그러니까 다 그쪽으로 가. 왜? 지금 며느리 욕을 해야 되겠는데, 어떤 놈이 받아주는 놈이 없어. 근데 원장님이 받아주거든? 아이고, 속상하시겠네요? 야 그렇게 잘 되는 병원은 또 처음 봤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무슨 뭐 의료 기술이 뛰어나나 그것도 없어. 단지 그 말을 들어주는 거야. 말을. 그러니까 자기 말을 들어줘야 된다. 자 다음, 음. 아, 프랑스 아드라시고 이게 16세기 17세기에 저명한 철학자인데 뭐라고 그러냐. 적을 만들기를 원한다면 내가 그들보다 잘났다는 걸 증명하면 된다. 그러나 친구를 얻고 싶다면 그가 나보다 뛰어나다고 느끼게 해주어라. 그러면 돼요. 음, 그러면 됩니다. 이게 쉬운 쉬운 거 아닙니다. 인간은 자기가 잘났다는 걸 보이고 싶어해. 이렇게만 하면은 파트너들을 많이 소집하고, 그다음에 파트너가 생겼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포용해 주지 않으면 음, 자기 이익만 챙기면요, 그 얼마 못 가요. 질이 멸렬해 버려. 그리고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신뢰를 잃으면 리더가 신뢰를 잃으면 그것으로 끝이에요. 끝입니다. 자 시간이 다 됐는데 한번 봅시다 뭐가 있는지. 이 부부카라고 하는 사람 세계 장대높이 뛰기 이 기록 보유자이죠. 이 친구가 장대높이 뛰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못 뛰어넘겠어. 도저히 저 높이를 뛰어넘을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코치가 사정없이 말하는데, 야이마부부카 먼저 눈을 감고 네 생각으로 뛰어넘어라. 이렇게 그러면 몸이 따라가게 돼 있다. 그렇게 했더니 뛰어넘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먼저 내가 부자가 되겠다고 머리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행동을 하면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기자가 성공 비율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부부카 간단해요. 매번 시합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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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기 전에 먼저 마음속으로 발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했더니 몸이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신기독을 보여야 됩니다. 자, 오늘 오신 분들, 자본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먼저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거야가 아니고 될 것이다. 난 되고야 말겠다. 이런 각오를 하시면 3년 그리고 5년 후에 모두 마스터, 로얄 마스터가 되실 겁니다. 자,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